왕궁의 앞마당 구정. 그곳에 모인 건 신하들이 아니라 군사들이었습니다. 정도전이 직접 지휘봉을 잡고 진도를 펼쳤죠. 커다란 깃발이 흔들리고 북과 나팔이 공기를 찢었습니다. 좌좌, 전진. 병사들은 구호에 맞춰 앉고 일어서고 앞으로 나아가며 퇴각까지 절차를 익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새 왕조의 군율을 세우고 전쟁의 질서를 몸에 새기는 의식이었죠. 그날 구정의 땅은 발걸음마다 전쟁의 그림자를 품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군사훈련 안에도 적을 이길 수 있습니까? 다음 사건이 궁금하시죠? 구독하시면 계속할게요. 궁금하면 구독. 쿠팡 파트너 AF 500만 9351 인사드립니다. 쇼핑의 대세 쿠팡 쿠쿠팡팡 저를 따라오시면 신박한 상품 상봉. 오늘 조선왕조실록을 접한 것처럼 첫 경험의 도전, 도전은 자기 성장. 바로 여기 쿠팡 쿠쿠팡팡 쿠팡으로 와요. 왔으면 더보기에 파란 글씨 링크 주소 클릭. 꼭 쿠팡에서 봐요. 아셨죠?